오늘은 지금 계속해서 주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 그리고 하나님, 인간, 그리고 오늘부터는 그리스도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한 달 남짓 남아 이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심정으로 그리스도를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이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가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의 말씀을 토대로 봅니다. 먼저 이 복음은, 이 기쁜 소식은 우리 인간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 사람의 생각, 사, 상상, 그리고 이 경험, 계획의 범주를 벗어납니다. 그러다 보니 복음 앞에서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머리를 흔들며 떠나가 버리는 자가 있고 불신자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 앞에 마음을 찢으며 회개하고 하나님 발 앞에 엎드리는 자, 믿는 자로 구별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셨다는 이 복음, 죽음으로 죄인들 우리의 생명을 주셨다는 복음, 참 아이러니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생명을 내려놓으셨다는 그 사실, 그리고 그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그 복음, 특별히 이 일을 감당해 주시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인의 몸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그 자체, 그 자체가 놀라운 신비요 비밀이요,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사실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또 그 하나님과 같이 계셨던 그 말씀으로서 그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라고 기록하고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 그 생명이 바로 빛이다라고 증언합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의 충만함이라 라고 말씀함으로 예수께서 바로 생명이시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은혜 그 자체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진리 그 말씀 그 자체임을 여기서 증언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육신으로 오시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그 사실은 신비요 그리고 진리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둘째로 이 땅에 하나님의 독생자가 오셨습니다. 예수는 동방박사들처럼 궁궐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당연하죠. 인간은 왕이 오셨을 때는 왕궁에서 오셨, 오셨다는 것을 알고 있죠. 그래서 동방박사도 왕궁으로 갔죠. 그러나 예수님은 짐승의 그 밥통 구유 위에 누워 계셨습니다. 왜? 여관에 들어갔는데 아무도 그 산모에게 자리를 양보해 준 사람이 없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산딸이 꽉 차서 아이를 이제 출산, 이, 이 낳아야 되는 산모가 힘든 몸을 겪고 지금 여관에 들어섰습니다. 근데 그 누구도 자기 방을 양보해 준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이천 년 전에 그냥 단면적인 역사이기도 하지만 우리 인간의 아주 처절한 비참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주님이 주시는 그 계명이 뭐죠? 사랑의 계명이죠. 모든 힘과 정성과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너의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것이 구약의 율법의 강령이다라고 아예 요약까지 다 해주십니다. 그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 그 누구도 그를 사랑으로 반겨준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또한 놀라운 신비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사랑이 없는 그곳에 사랑이 오셨냐는 얘기죠.
예수님이 오신 것, 동정녀의 몸을 통해서 오신 것도 신비지만 그 주님이 오셨을 때, 그 사랑 자체가 오셨을 때 그곳에 어떠한 사랑도 없었다는 그 자체도 신비합니다. 우리 인간이 얼마나 타락하고 우리 인간이 얼마나 악한 존재임을 여기서 나타냅니다. 우리 같으면 그런 존재 앞에 도움을, 사랑을 베푸겠습니까? 전혀 그럴 수 없죠. 오히려 복수하려고 하겠죠. 그러나 주님은 그 모든 것을 말씀 안 하십니다. 몸으로 말씀하시고 그리고 자신의 몸으로 십자가 대속의 제물이 되십니다. 성도 여러분, 왜 이러한 기록을 하셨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이 기록을 남기셨습니까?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를 믿음으로 인하여 영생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지금 이 성경이 기록된 목적은 예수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그 진리를 깨닫게 하려고, 그 믿음을 받으라고 성경을 기록하신 것이죠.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어요. 영이신 하나님을 누가 봅니까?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우리가 알죠? 어떻게 하나님을 보았다고 하죠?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율법은, 구약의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받았습니다. 그러나 율법이 틀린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거룩하고 완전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율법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온전하지 못해서 그 말씀을, 율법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완전히 순종하시는 그 순종 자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죠. 그래서 예수님을 은혜와 진리라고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 말씀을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자신의 행동으로 율법 순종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성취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은혜 받은 자, 그리고 진리 안에 거하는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면에 우리와 같이 되심은 하나님의 일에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의 죄를 속량하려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친히 시험을 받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주님이 시험을 받을 때 누구의 이끌림을 받아 시험을 받죠? 사탄의? 아닙니다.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아. 성령의 이끄심을 받아. 바로 그래서 이 시험을 받은 역사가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죠. 왜? 그 시험에 그 누구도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에. 첫사람 아담도 그 시험에서 무너져 버렸죠. 그 누구도, 어떤 사람도 그 시험을 통과한 자가 없기에 성자 하나님께서 직접 그 시험을 통과하십니다. 어떻게? 말씀으로 이기시죠. 그 뜻은 뭐예요? 너희도 말씀으로 이기라는 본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께서 시험을 받으시고 이기셨던 그 주님이 시험받고 있는 우리에게 늘 은혜와 긍휼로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가 그 시험을 이기지 못할 경우에는 그 길까지 열어주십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열어주신 새로운 살길을 우리는 담대함으로 나아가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성도 여러분, 구유 안에 뉘어 계시는 그 아기가 우리를 우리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셋째로, 성육신으로 오신 사랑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를 드립니다. 예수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그러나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 바로 우리의 모습으로 나타나시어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죽으셨죠. 우리의 죄 때문에 주님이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의 옷을 주님이 받으시고 주님의 의의 옷을 우리에게 주셨죠. 그래서 저주의 십자가에 달려 주님이 죽으신 것입니다.
베들레헴으로 오신 그 아기 예수는 바로 그 갈보리 그 십자가 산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의 발자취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십니다. 그 부요하신 주님이 가난하게 되셨죠. 누일 곳도 없는 구유통에 누워 오셨죠. 그 가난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요하게 되었습니다. 넷째로, 예수는 이 세상에 오실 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시기 위하여 오셨고, 그리고 뜻을 다 행하십니다. 예수는 아버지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전하, 전했죠. 예수님은 결코 예수님 자신의 교훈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교훈을 전하신 것이죠. 예수께서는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말씀을 전했죠. 요한복음 칠 장 팔 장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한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라고 기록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에 완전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십니다. 하나님 그 뜻을 행함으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 올라오실 때 예수님의 정체성을 말하죠. 그는 내 사랑하는 내 아들이니라. 그게 정체성입니다. 내가 그를 통하여 내가 기뻐하노라. 그것이 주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주님은 주님의 뜻을 하려고 하지 않고 주님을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 뜻을 행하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부, 성자 이 영원한 관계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영원히 이루어지고 계속 진행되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오 절에 주님이 기도하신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의 그 영광의 그 관계가 이 땅에서도 계속 이루어지고 지금은 성령 안에서 우리와 함께 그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무슨 기도를 하든지 뭘 하든지 항상 하나님의 영광, 영광, 영광을 말할 수 있는 자격을 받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섯째, 크리스마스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도 없고 한 일도 없는 우리를 향하여 측량할 수 없는 지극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는 날입니다. 그것이 크리스마스입니다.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은 예수로 말미암아 부요하게 된 사람입니다. 예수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가난하게 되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하여 베들레헴 구유에 오셨습니다. 전적 타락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래서 예수가 바로 전적 타락한 인간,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는 소망, 죄 사함을 이루는 소망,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소망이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예수와 같이 자신을 가난하게 하여 이웃을 부요하게 하라는 바로 사랑을 함께 나누는 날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마스 바로 전날 이십사일 날 우리가 지금까지 몇 개월 동안 기도했던 전도 대상자들을 초청하고 우리가 한 두 달 이상 동안 계속해서 그날을 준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영혼을 예수 안으로 인도하는 것이 우리가 받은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 앞에 빈정대거나 모멸감을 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가난한 모습으로 오셨듯이 우리도 마찬가지 그들 앞에 가난한 자로 섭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부요케 하십니다. 그리스도와 밖에서 있던 그 자를 그리스도 안으로 인도함으로 생명의 사랑의 부요함을 허락하시죠. 성도 여러분, 그런데 슬픈 일은 이런 사람들이 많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에 불법이 성함으로. 불법이 뭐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벗어나지, 벗어나고 그 법을 지키지 않는 것이 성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졌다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이 식어졌다는 얘기죠. 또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이것을 말세의 고통이라고 또한 표현합니다. 어떤 고통이죠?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이 말세의 고통이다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 그 자체이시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 그 자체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성취하신 주님을 따라가는 예수의 제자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나에게 이 믿음을 주소서. 내 마음을 주여 넓혀 주소서. 그래서 내가 주의 말씀의 길로 달려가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크리스마스를 한 달 남짓 남겨놓고 그리스도에 관하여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묵상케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들의 마음을 넓혀주세요. 하나님을 내 생명을 다하여 사랑케 하여 주시고 내 옆에 있는 내 사랑하는 자들, 그들을 나 자신과 같이 사랑하여 복음을 믿게 하여 주시고 복음 앞에 함께 주를 찬송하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